근데 결론부터 얘기할게. 지금 이거 왜 배우고 있어? 독해하려고. 지금 이거 왜 배우고 있어? 독해하려고. 그래서 자, 이 개념에 앞서서 내가 너무 중요해서 우리 구문 특강도 학생들은 가장 첫날 내가 목에 진짜 핏대 세워가면서 정말 강조했었어. 근데 난 너희들 안 믿어? 까먹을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내가 분사구문 해석하는 법 알려줄 테니까 다시 한번 봐볼게. 자, 이쪽 한번 봐보자. 자, 대부분 분사구문은 이렇게 시작해. ing. 됐어? 그리고 대부분의 분사구문은 원래 모양이 이거야. Being pp. 자, 지워도 되지? 지워도 되지? 그래서 원래는 being pp에서 누가 생략이 돼? 비동사의 ing가 생략이 돼. 그럼 남는 게 누구야? pp. 자, 그래서 이렇게 꺽쇠 친 가로로 묶겠습니다. 안녕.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분사구문에 대해서 내가 해석하는 법을 알려줄 텐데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들한테 분사구문 해석하는 법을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나도 내 스승한테 배웠던 방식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내가 요새 실질적으로 쓰는 방식이 있어. 그리고 이 얘기는 안 할게. 나한테 안 배우는 방식이 있어. 다른 교수님들이 알려주는 방식도 있거든. 자, 제일 위험한 게 그거야. 내가 가르치는 방식이 맞고 다른 사람이 알려주는 방식은 잘못된 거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내가 알려주는 것도 맞지만 다른 교수님이 알려주는 것도 맞아. 그럼 이제 뭐가 있냐면 분사구문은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여러 개가 있어. 그 중에서 포인트는 뭐냐? 너한테 맞는 방식을 찾아서 해석하면 되는 거야. 우리가 솔직히 번역가가 될 건 아니거든. 우리는 뭐 하면 돼? 지문 내에서 그 글 쓰는 사람이 우리한테 무슨 말 하는지를 잡아내는 게 포인트야. 그래서 선생님들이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줘. 그 중에서 꼭 뭐 하나가 맞다가 아니라 너한테 제일 잘 맞는 방식을 채택해서 쓰면 돼. 그래서 오늘 내가 두 가지 방식을 알려줄 테니까 기존에 너가 알고 있던 방법하고 비교를 해서 난 오늘 저스틴한테 배운 방식이 좀 더 쉽다라고 하면 내가 알려준 방식대로 하면 되는 거고요. 오늘 저스틴한테 배운 게 있는데 별론데? 나는 기존에 내가 했던 게 좀 더 좋은데? 그러면 그 방식대로 해석하면 되는 거고. 알겠지? 꼭 뭐 하나가 맞다가 아니라 여러 방식 중에서 자기한테 제일 맞는 방식대로 택하면 된다. 됐지? 자, 그럼 지금부터 칠판 봐. 자, 첫 번째. 일단 나도 내 스승한테 이렇게 배웠어. 자, 어떻게 했냐면 잘 봐봐. 여기 주절 주어 있지? 이 주절 주어를 소환해 오는 방법으로 난 배웠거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주절 주어가 ing 한다. 끝. 그리고 우리나라 말에 천하무적이 있어. 이 말이면 거의 모든 접속사의 의미가 다 커버가 가능해. 그게 무슨 뜻이냐면 바로 이 뜻이야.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이 말이면 거의 다 해결이 돼. 그래서 그대로 해석해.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다시 한번. 주절 주어가 ing 한다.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 100문장 중에서 99문장은 쉽게 할 수 있어. 한 문장 안 될 수도 있어. 그건 다른 해석으로 하면 돼. 자, 요게 내 스승한테 내가 배웠던 방식. 그 다음에 두 번째. 요새 나는 편의상 요렇게 많이 합니다. 좀 치사한데 어떻게 하냐면 요 ing를 마치 주절 주어를 수식해 주듯이 해석하는 방법이 있어. 이렇게. Ing 하는 주어가 동사한다. 끝. 다시 한번. Ing 하는 주어가 동사한다. 100문장 중에서 99문장 되게 쉬워. 근데 한 문장이 조금 어색할 수도 있거든. 그때는 어떻게 하면 돼? 요거로 하면 되겠지. 그리고 잘 봐. 오늘 내가 두 가지 방식 알려줬지. 아니, 분사구문은 이 뜻 말고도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등등등 엄청나게 많이 해석하는 방법이 있어. 그 중에서 필요한 건 뭐야? 너가 제일 쉽게 쓸 수 있는 방식대로 하면 돼. 됐지? 끝. 오른쪽. 자, 원래는 being PP인데 being은 뭐 할 수 있어? 생략 가능. 그래서 우리는 실질적으로 뭘 보게 돼? 얘를 보게 되지. 자, 마찬가지야. 자, 해석하는 방법 두 개 알려줄게. 자, 첫 번째입니다. 주절 주어에다가 기준 잡아서 해석하는 방법이 있어. 어떻게 하느냐? 주절 주어를 소환해 오는 거야. 주절 주어가 PP. 원래 being PP였던 거 기억나? be PP가 수동인 거 알지? 수동일 땐 해석할 때 뭐만 하면 되지? 당달아 당당. PP 당한다. 살짝 의역하면 PP 된다. 이래버리면 되겠지. 그 다음에 우리나라 말 천하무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이 말이면 거의 모든 의미 다 커버 가능해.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다시 한번. 주절 주어가 PP 당한다. 주절 주어가 PP 된다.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근데 나는 요새 그냥 편하게 요거로 많이 써. 좀 치사하긴 한데 요 PP를 마치 주절 주어를 수식하는 것처럼 이렇게 PP 당하는 살짝 의역해서 PP 되는, PP 당하는 주어가 PP 되는 주어가 동사 한다. 이렇게 해석하잖아. 의미 거의 다 잡혀. 다시 한번 이 두 개 해석 말고도 다른 선생님들이 알려주는 방식이 있어. 절대 그 방식이 틀렸다는 게 아니야. 돼. 그 중에서 너한테 맞는 방식을 찾으면 돼. 내가 제일 가슴 아픈 게 뭐냐면 어떤 선생님들은 자기가 알려주는 것만 맞대. 그리고 자기가 알려주지 않은 방식은 다 잘못됐대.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아집이다. 어떻게 그런 말이냐. 야, 자기가 가르친 학생보다 안 가르친 학생이 훨씬 더 많을걸? 야, 우리 학원에서 내가 제일 많은 학생들을 상대를 해. 인강, 현강 합쳐도 1,000명이 안 돼. 편입판에 10,000명 정도의 학생이 있어. 저스틴이 아무리 뭐 기고 날고 뭐 해봤자 나는 10분의 1 정도 학생을 못 가르쳐. 근데 과연 내가 가르치는 방식이 무조건 맞는 방식일까? 말도 안 되는 얘기지. 만약에 내가 90%를 가르친다면 그 얘기를 해도 되지. 근데 우리 학원에서 나보다 학생들 많이 가르치는 사람은 또 없잖아. 그럼 다른 사람이 그 얘기를 하면 안 되지. 무조건 내가 하는 방식이 맞고 나랑 다른 방식은 잘못된 방식이다. 그건 지가 살기 위한 거짓말이지. 무슨 말 알겠지? 다른 방식도 다 돼. 근데 내가 필요한 얘기는 뭐야? 너한테 제일 잘 맞는 방식을 채택해서 쓰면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지? 이렇게 해서 분사구문 크게 해석하는 방법 두 개입니다. 일단 요 틀부터 잡을게. 필기하고 다시 들어갑니다.
그래서 분사구문 가장 기본적인 모양 해석하는 방법. Ing blah blah 주어 현재 동사 패턴, pp blah blah 주어 현재 주어 동사 패턴. 그리고 꺽쇠 괄호로 묶은 거는 내가 지금 편의상 주된 절 앞에 써놨을 뿐이야. 주된 절 뒤에 써도 되고 하물며 주된 절 사이로 들어가도 돼. 꺽쇠 괄호로 묶은 거의 위치는 주된 절 뒤에 써도 되고 하물며 주된 절 사이로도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됐어? 자, 요렇게 해석하는 방법이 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만 더 확장할게. 자, 우리 아까 전에 개념 배웠으니까 내가 요 얘기 한번 해볼까? 자, 다시 이쪽. 자, 우리 ing는 원래 몇 개가 있다고? 두 개가 있다고? 자, 다시 한번 할게. 자, ing 어떻게 생겼지? 요 ing가 있지. 우리가 많이 쓰는 버전. 그리고 원래 ing는 하나가 더 있다. 누구도 있어? 얘도 있다. 받아들여야 돼. 얘도 ing고 얘도 ing야. 얘는 단순하게 생겼고 얘는 중간에 have pp 완료가 보여? 완료. 얘는 언제 써? 주절 동사랑 똑같은 시제. 얘는 주절 동사보다 한 시제 전. 근데 이거는 문법 문제 풀이용이고 독해 한번 해볼까? 독해할 때는 과연 시 차이가 중요할까? 안 중요해. 그래서 독해할 땐 나만 믿어. 여기다 추가해버릴게. 자, 이 자리에 누구 들어가도 돼? 똑같이 having pp 들어가도 돼. 독해할 때는 시제 차이가 중요하지 않거든. 물론 자기가 실력이 되는 학생들은 시제 차이 살려도 된다. having pp는 언제 써? 주절보다 한 시제 전. 그래서 해석할 때 주절 주어가 원래는 ing 한다잖아. 근데 having pp는 한 시제 전이니까 주절 주어가 한 시제 전에 ing 한다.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 근데 한 시제 전에 ing라든 그냥 ing라든 결국 ing 하는 거 아니야? 독해할 때 시제 별로 안 중요해. 그래서 having pp일 때는 편의상 굳이 시의 차이를 두지 않고 독해할 때는 그냥 똑같은 거 취급하면 돼. 그래서 얘도 똑같이 해석하면 돼. 주절 주어가 ing 한다. having pp일 때는 주절 주어가 having pp 한다. 실력되면 한 시제 전에 having pp 한다. 근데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밑에 거. 얘도 마찬가지지. Ing 하는 주어가 동사한다. 똑같이 having pp 하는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이쪽. 자, 뻘짓의 완성판 또 보여줄게. 자, 얘 원래 앞에 누구 있었어? 비동사의 ing, being. 근데 한 시제 전일 때는 원래 비동사를 어떻게 썼었지? Having pp, having been이지. 근데 이거 진짜 뻘짓이거든? <laughs> 왜? 비동사의 ing 뭐 할 수 있어? 생략 가능. 또 다른 비동사의 ing, having pp도 뭐 할 수 있어? having been도 생략할 수 있지. 그럼 생략해버릴게.
얘는 시제 차이가 아예 필요가 없지. 됐어? 그래서 우리 ing 하나 더 추가할게. having pp 나올 때도 독해할 때는 해석이 똑같습니다. 지금 문법 갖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또 문법 문제 와서 나한테 똑같다고 했잖아요. 팍. 독해할 때 편의상 똑같은 거 취급해서 의미만 잡으라고. 뭐 실력 안 되니까. having pp 하는 주어가 동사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또 1번 해석을 하고 싶으면 주절 주어가 having pp 한다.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야. 됐지? 그래서 아까 그 필기에다가 요것만 집어넣어놔. 필기. 특히 분사구문 해석 못하는 학생들 오늘 이거 배운 거 되게 중요합니다. 요것만 해도 웬만한 문장 의미 다 잡힌다. 시간, 이유, 조건, 양보, 무슨 부대사항 막 해서 외우는데 그거 외울 필요가 없어. 자기가 편할 대로 해, 편한 대로. 그걸 외워서 쓰고 싶으면 쓰고, 지금 내가 알려준 대로 하고 싶으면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해. 자, 됐지? 그래서 요게 분사구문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해석하는 방법이고요. 자, 내가 두 번째 알려줄게. 두 번째. 자, 여기다 지워야지 할 수 있어. 자, 여기다 지울게. 자, 들어간다. 아우, 귀찮아. 최대한 살려야지. 해석은 다시 써야겠다. 자, 기본적인 분사구문 문제 패턴을 받고 분사구문 잡았고, 자, 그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 난이도가 올라가면 이제 요게 나와. 앞에 주어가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있을 때. 분사구문 바꿀 때 똑같으면 생략하거든. 근데 다를 때는 냅둬야 돼. 냅두고서 그대로 우리 연결해서 계속 가야 됩니다. 그치? 자, 그럼 내가 이것도 헷갈리지 않게 꺽쇠 괄호를 일단 묶고 들어갈게. 자, 요 패턴이 있고요. 됐지? 자, 그 다음에 또 이쪽 한번 봐볼까? 이쪽. 자, 얘도 이제 앞부분 다시 한번 또 살려줘야지. 자, 잘 봐. 앞에 주어가 살아있을 때. 그때 be동사의 ing. 또 다른 be동사의 ing. 자, 이따가 우리 배우긴 하겠지만 그냥 한 번만 드러나. be동사의 ing는 생략할 수 있어. 단, 앞에 주어가 생략되지 않고 살아있을 때는 가능하면 냅두는 게 훨씬 더 좋아. 이론적으로는 생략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생략 잘 안 합니다. 마찬가지야. 얘도 또 다른 be동사의 ing거든. 모양이 좀 어렵게 생겼을 뿐이지. 앞에 주어가 살아있을 때는 가능하면 be동사의 ing 이론적으로는 생략할 수 있지만 실제로 그냥 써줍니다. 그치? 그냥 써줘 볼게. 그래서 그래서 수학처럼 한번 해볼까? 이론적으로 이렇게 생략이 가능해. 막 그래프 그리는 거 막 이렇게 하던데 막. 됐지? 됐지? 이렇게 해서 이론적으로 생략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냥 써줍니다. 됐지? 자, 그러면 왼쪽 거 오른쪽 거 해석을 한번 해볼 때 내가 한번 해볼게. 이거 해석 어떻게 할래? 해봐. 너네 못한다? 시키면? 오른쪽 거 해석 어떻게 할래? 해봐. 너네 못한다? 웃긴 게 뭔지 알아? 선생님이 설명 딱 할 때 딱 하고서는 그때부터 이제 뭐 하면 돼? 나 저거 아는데. 뭘 알아? 아는 거는 누가 뭐라고 얘기하기에 앞서 네가 먼저 머릿속에 그게 정리가 쫙 돼야 돼. 자, 그럼 내가 지금부터 알려줄게. 자, 간다. 앞에 주어가 생략되지 않고 살아있을 때는 해석할 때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잘 봐. 주절 주어 있지? 아까처럼 주절 주어에다 맞추면 개망한다. 이때는 어떻게 하는 거야? 앞에 지워지지 않은 주어에다가 기준을 잡아야 돼. 쟤를 우리가 유식하게 분사구문 주어라고 멋있게 부릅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 갑니다. 주어가 그냥 그대로 갈게. Ing 한다. 똑같아. Having pp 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주어가 ing 한다. 주어가 having pp 한다. 그리고 천하무적 그 말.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다시 한번. 주어가 ing 한다. 주어가 having pp 한다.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 의미 다 잡혀. 됐지? 자, 첫 번째 설명 끝. 그 다음에 원래 내가 두 번째 해석 알려줬지. 앞에 주어가 살아있을 때는 두 번째 해석은 없습니다. 나도 앞에 주어가 있을 때는 내 스승한테 배웠던 방식 지금도 그대로 씁니다. 다른 방식이 없어, 이건. 오른쪽. 자, 얘도 포인트는 이거지. 주절 주어에다 맞추면 안 돼, 이때는. 이때는 어디다가? 앞에 지워지지 않은 주어. 우리가 유식하게 얘기하는 분사구문 주어에다가 포커스를 맞추는 거야. 자, 해석합니다. 주어가, 얘는 쳐다볼 필요도 없어. 원래 수동이니까 pp 당한다. 당한다. 살짝 의역하면 pp 된다. 끝. 그 다음에 추임새. 그리고 그런데 그랬어. 그리고 그런데 그랬어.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주어가 pp 당한다. 주어가 pp 된다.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 그리고 원래 내가 두 번째 뜻 알려줬지. 얘는 내가 편리하게 쓰는 두 번째 뜻이 없어. 나도 이거는 내 스승한테 배웠던 방식 그대로 씁니다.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기본적인 패턴 했고요. 이제 뭐 했어 우리? 앞에 주어가 살아있을 때. 다시 한번 강조할게. 지금 우리가 분사구문을 배우는 첫 번째 이유는 문법 문제를 풀려고 하는 게 아니야. 독해 논리하기 위한 기본 실력 쌓는 거지. 분사구문 해석 못하면 독해는 절대로 안 돼. 분사구문 해석 못하면 독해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분사구문은 문장마다 계속 나올 테니까. 대신 어느 정도 할 거는 해야 되겠지. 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문법 포기하는 놈들이 결국은 독해 포기하고 영어 포기하고 결국 끝까지 못하게 되는 놈들입니다. 근데 지가 뭘 잘못했는지도 몰라. 생각이 없으니까. 필기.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분사구문 해석하는 법 일단 독해 때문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설명했고요. 자, 인강은 여기까지 요 강은 마무리하고 다음 강에서 요거 예문 통해서 연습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